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책 166쪽 can't bear ing와 can't bear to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유창하게 한번 따라해 주세요. 화장실을 bathroom 그래요. bathroom. bathroom 물론 목욕탕도 되겠습니다. smoke 담배를 피우다. around 주위에서 주변에서. suffer 고통을 당하다. 자동사입니다. 물론 이제 타동사로 고통을 당하다도 있습니다. 이것은 수동태가 되지 않는 그런 타동사. 타동사일 때 수동태가 되지 않습니다. suffer. 이건 이제 suffer라는 단어는 특수하기 때문에 꼭 문장을 모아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Like this, 이처럼, 이 like는 처럼이야. Sick, 아픈. Lose one's way, get lost. 길을 잃다. Lose one's way, 길을 잃다. At night, 밤에. Happen, 발생하다. Get elected, 선출되다. Elect가 선출하다. Get elected는 선출되다. 그런 뜻입니다. Late, 늦은. For so long, 오랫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그토록 오랫동안. 여기 그토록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그렇게 so를 살리면 아주 오랫동안이 되겠습니다. Keep waiting, 뭐뭐를 기다리게 하다. Keep ing 하면 여러분 책 151쪽, 151쪽 8번 제일 아래 keep ing가 있습니다. 뭐뭐한 상태로 유지시키다. 그래서 누구누구를 기다리게 하다. Flight, 항공편. Put off, 지연시키다, 연기하다. Put over, hold off, hold up, hold over, leave over, carry over, hang up, postpone, procrastinate, procrastinate, prolong, protract, protract, adjourn, delay, defer, suspend, shelve, waive. 이것은 이제 텝스나 편입 그런 쪽에 출제됩니다. 이런 것들은 never put off until tomorrow what you can do today. Never put off what you can do today. Never put off until tomorrow. Until tomorrow가 있어야 될 건데? Until tomorrow 있네. Never put off until tomorrow what you can do today. 이 말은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까지 미루지 말라. 저희 철학입니다. 인생 철학. 인생 신념이야. I never put off until tomorrow what I can do today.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나는 미루지 않습니다. 잠을 못 자요. 성격이 그래. 오늘 꼭 해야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clears throat> Can't bear, 이 bear가 stand와 같은 의미로 참다, 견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like to, love to, 그리고 like ing, love ing, hate to, hate ing 배웠지요? Ing는 평상시 하는 것을 선호하다, prefer 이렇게 평상시에 하는 것을 좋아할 때 like ing, 일시적으로 순간적으로 하고 싶다 할 때 like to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an't bear 또는 can't stand ing는 평소에 하는 것을 견딜 수 없다, 견디지 못하다 그런 뜻이고 can't bear to 또는 can't stand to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하고 싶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하고 싶지 않다. 자, she can't bear cleaning the bathroom. 그녀는 평소에 화장실 청소하는 걸 견디지 못해요. 평소에 화장실 청소 자주 시키나 봐. 평소에 화장실 청소하는 것 견디지 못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She doesn't like it when she cleans the bathroom. 그녀는 화장실 청소하는 거 싫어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 있군요. 하나 더. I can't bear people. I can't bear people smoking around me. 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내 주위에서 담배 피우는 걸 견딜 수가 없어. 평소에. 평소에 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담배 피우는 것을 평소에 견딜 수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like 다음에 ing 오면 평소에 하는 것을 견딜 수 없다. I don't like it when people smoke around me. 사람들이 내 옆에서, 내 주변에서 담배 피우는 것 견딜 수가 없어. 싫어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I can't bear to, can't stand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고 싶지 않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하여 뭐뭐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 친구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인해서 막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난 네가 이렇게 고통당하는 거 보고 싶지 않아. 그럴 때 I can't bear to see you suffer like this. 나는 네가 이처럼 고통 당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 이때 suffer는 고통 당하다. 여기서는 자동사. 물론 이제 suffer 다음에 목적어가 올 수도 있어요. 그때는 겪다. 그런 뜻인데 뭐 이와 같은 일을 겪는 거, 이와 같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 I can't bear to see you. 어디 있습니까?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그래서 can't bear to, can't bear to나 can't stand to는 뭐 뭐 하고 싶지 않다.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see you suffer like this. 나는 네가 이처럼 고통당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이걸 갖다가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절, 주어, 동사, 뭐 자동사, 부사구 막 이런 식으로 용어 가르쳐 버리면 인생 쫑납니다. <laughs> 여러분, 영어를 배워야지 용어를 배우면 안 돼요. 용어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막 뭐라고 그래요. 선생님 지금 영어 가르치십니까? 용어 가르치십니까? 똑바로 하세요. 그래요. 선생님 영어 선생님입니까? 용어 선생님입니까? Are you an English teacher or a term teacher? 선생님은 영어 선생님입니까? 아니면 용어 선생님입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지적해서 선생님들 혼내야 됩니다. 선생님들이 반성을 해야 한국 영어가 바뀝니다. 여러분은 영어를 배워야지 용어를 배우는 게 아니야. 자, 그래 한번 따라해 주세요. She can't bear cleaning bathroom. 그녀는 화장실 청소하는 것 견디지 못한다. She doesn't like it when she cleans the bathroom. 화장실 청소하는 거 싫어한다. I can't bear people smoking around me. 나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서 담배 피우는 거 견딜 수 없다. I don't like it when people smoke around me. I can't bear to see you suffer like this. 나는 네가 이처럼 고통당하는 거 보고 싶지 않다. I wanna see you suffer like this. I don't wanna see you suffer like this. 네가 이처럼 고통당하는 거 보고 싶지 않다. 결론! Can't bear 또는 can't stand 다음에 ing가 오면 평소에 뭐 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다. 견딜 수 없다. Can't bear to 또는 can't stand to 하면 don't wanna, 뭐뭐 하고 싶지 않다. 그런 뜻으로 여러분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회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그녀는 화장실 청소하는 걸 견디지 못하다. She can't bear cleaning the bathroom 하면 되겠습니다. She can't bear cleaning the bathroom. She doesn't like it when she cleans the bathroom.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담배 피우는 걸 견딜 수 없다. I can't bear people smoking around me. I don't like it when people smoke around me. 이렇게 여러분이 말하셨어요. 나는 내가 이처럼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싶어. I can't bear to see you suffer like this. I don't want to see you suffer like this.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Next. 이 dread라는 단어가 dread ing가 있고 dread to가 있습니다. Dread ing는 be afraid of와 같아요. Be afraid of. 그런데 이 be afraid of는 뭐냐? 예, 그러니까 이제 dread ing는 be afraid of가 같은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의도치 않게 할까 두렵다, 할까 걱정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Dread ing는 be afraid와 같은데 be afraid of가 또 두 가지로 나뉘어.
그러니까 dread ing는 일단은 be afraid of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be afraid of가 두 가지 의미로 나뉩니다. 그래서 dread ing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의도치 않게 뭐뭐 할까 두렵다, 뭐뭐 할까 걱정하다. 그런 말이고, 뭐뭐 하는 것을 무서워하다. Be afraid of, 무서워하다는 동의어가 be scared of, scared, terrified, frightened of 하면 뭐뭐 하는 것을 무서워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의도치 않게 뭐뭐 할까 두렵다. 아, 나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까 봐 무서워, 두려워 할 때 뭐뭐 할까 두려워, 뭐뭐 할까 걱정이야. 이걸 쓴다 그 말이야. I'm afraid of catching COVID-19 이렇게. I'm afraid of catching 또는 I dread catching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공식적인 명칭을 COVID-19이라고 하지요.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까봐 두렵다. 그런데 이 afraid, scared, terrified, frightened of는 하는 것을 무서워하다도 있어요. 무서워하다. 나는 밤에 나가는 걸 무서워해. 이런 식으로 무서워하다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하고 예문을 보고 또 설명해 드릴게요. Dread to는 뭐뭐 하고 싶지 않다. Dread to는 I don't want. 여기에 있는 can't bear to와 같은 말이야. Can't bear to와 can't stand to와 dread to, hate to, shudder to, don't wanna, don't wanna. 천천히 하면 don't want to, don't want to. 빨리 하면 don't wanna. I don't wanna go there. I don't wanna go to the party. 할 때 그 don't wanna입니다. Shudder to, 뭐뭐 하고 싶지 않다, 뭐뭐 하기 싫다. Dread to가. 자, dread of는, dread of, 다시 dread ing는 할까 두렵다, 하는 걸 무서워하다 있고, be afraid of 동의어인데 be afraid to는 또 있어. Be afraid to는 이건 의도치 않게 할까 두렵다고, 의도적으로 뭐뭐 하기가 두렵다. 아, 그 사람 만나기 두려워. 이렇게. 만나기 두려워. 그 사람에게 말하기가 두려워. I'm afraid to talk to him. 이런 식으로 하기가 두렵다. 두려워서 하지 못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전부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문장을 보면서 문맥을 통하여 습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 dread being sick. I'm afraid being sick 하면 할까 두려워요. 나는 아플까 두려워. 아플까 걱정이야. 아플까봐 두려워. 아플까봐 걱정이야. 아플까 두려워. 아플까봐 걱정이야. I dread being sick. I'm afraid being sick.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Afraid ing죠? I dread his losing his way 또는 I'm afraid of his losing his way. 나는 그가 길을 잃을까봐 걱정돼. 길을 잃을까봐 두려워. 나는 그가 길을 잃을까 두려워. 걱정돼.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할까 두려워, 할까 두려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할까 두려워 아니야. He dreads going out at night 하면 그녀는 밤에 나갈까 두려워. <laughs> 그러면 또 안 돼. 안 돼. 나가는 것을 무서워한다. 그래야 됩니다. 이 뜻이라. Be afraid of가 이 뜻도 있고 이 뜻도 있는데 밑에 있는 무서워하다 뜻이야. 그래서 영어는 문맥을 보지 않고 단어장으로 잘잘잘 외우는 것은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돼. 똑같은 형태지만 이것은 아플까 두려워, 아플까 걱정이하고 이것은 밤에 외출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영어는 동일한 형태가, 동일한 단어가 문맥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그 공부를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밤에 나가는 것을, 외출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두려워한다. 그래서 이때 이 동의어야. 이게 She's afraid, scared, frightened of going out at night. 밤에 외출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잘 보세요. 이게 동일한 형태잖아. 동일한 형태지만 이건 할까 두려우고 이것은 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그렇게 달라집니다. 다음. Dread to는 하고 싶지 않다. 하기 싫다. I dread to think 또는 I dread to imagine what will happen if he gets elected. 그가 선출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끔찍하다. 그런 말입니다. 어? 대통령 선거 앞두고 누가 선출될지, 그가 선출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기가 싫다. 상상하고 싶지 않다. 상상하기도 싫다. 그런 말이 되어 있습니다. I hate to think. I dread to think what will happen if he gets elected. 그가 선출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기도 싫다. 상상하기도 싫다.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Dread to는 뭐뭐 하고 싶지 않다. 하기 싫다. 그런 뜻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 don't wanna think what will happen if he gets elected. 나는 그가 선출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be afraid to가 있어요. Be afraid to는 의도적으로 뭐뭐 하기 두렵다. 난 그 사람의 만나기 두려워. 그러면 I'm afraid to meet him. 그렇게 됩니다.
만날까 두렵다. 그러면 이거야, 이거. 그 사람 어디서 만날까봐 두려워. 내 의도치 않게 만날까봐 두려워. 그러면 I'm afraid of meeting him 그래요. 그런데 야, 그 사람 좀 가서 좀 만나서 얘기 좀 해. 아, 나 만나기 싫어. 만나기 싫어. 그럴 때는 I'm afraid to를 써야 돼. 의도적으로 만나기 두려워. 두려워서 못 만나겠어. 그럴 때는 이것을 씁니다. 다시 한번. 이해를 해야 되니까. Afraid of는 의도치 않게, 나 의도치 않게 그 사람을 마주칠까 봐 무서워. 스토킹이야, 스토커야. 그러면 I'm afraid of meeting him이 됩니다. 그 사람을 마주칠까 봐 두렵다. 나 의도와 상관없이. 그런데 그 사람에게 이것 좀 전달해 주라 라고 누가 심부름 시켰어. 근데 나 그 사람 만나기 두려워. 그럴 때 의도적으로 만나는 거 싫어. 그럴 때는 to를 씁니다. 따라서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나에게 진실 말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 말고 말해봐. 두려워하지 말고 진실을 말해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한번 처음부터 쭉 읽어보고 회화로 해보죠. 나는 아플까봐 걱정해. I dread being sick. 또는 I'm afraid of being sick. 나는 그가 길을 잃어버릴까봐 걱정돼. I dread his losing his way. I'm afraid of his losing his way. 그녀는 밤에 외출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She dreads going out at night. She's afraid of going out at night. Dread to, 뭐뭐 하고 싶지 않다. 그가 선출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고 싶지 않다. 생각하기 싫다. I dread to think. 또는 I hate to think. I don't want to think what will happen if he gets elected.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걱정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진실을 말해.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여러분, 영어를 말할 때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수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in speaking English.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in speaking English. 영어를 말할 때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진실을 말해봐. 그때는 의도적으로 뭐뭐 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회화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나는 아플까봐 걱정돼. 아플까 두려워. I dread being sick. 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까봐 무서워. I dread catching COVID-19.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I'm afraid of being sick.
나는 그가 길을 잃을까봐 걱정이다. I dread his losing his way. I'm afraid he's losing his way 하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밤에 외출하는 것을 무서워한다. She's afraid of 또는 she's scared of going out at night. She's frightened of going out at night. She dreads going out at night. 그렇게 의미가 됩니다. Dread ing는 할까 두려워하고 하는 것을 무서워하다. 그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나는 그가 선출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생각하기도 싫다. 그때는 I dread to think. Dread to를 씁니다. I hate to think. I don't want to think what will happen if he gets elected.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진실을 말해라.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Don't be afraid to tell me the truth. 걱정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진실을 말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진실을 고백하라. Don't be afraid to confess the truth. Confess가 고백하다. 그런 뜻도 있죠. 다음 이야기. I'm sorry. 이거 많이 쓰죠. I'm sorry. 많이 쓰는데 틀리게 많이 써. 틀리게. 틀리게 많이 써. 틀리게 많이 쓰니까 여러분은 이제 I'm sorry를 정확하게 정확하게 유니크 쏙쏙 배운 학생들은 정확한 영어를 사용하기 바랍니다. I'm sorry for 다음에 ing가 오면 이미 이전에 해버린 행동에 대해서, 이미 행한 행동에 대해서 사과할 때 뭐뭇에 대해서 미안해. I'm sorry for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I'm sorry for being late 하면 늦어서 미안해. 그렇게 I'm sorry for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I'm sorry to be late 이렇게 쓰면 인생 쫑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도 의사소통은 됩니다. 의사소통은 되지만 원어민이 볼 때 쟤 무식한 놈 이렇게 속으로 엉터리 영어를 쓴다고 하겠죠. I'm sorry for being late 하면 얘는 뭐 영어를 제대로 배웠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sorry for 다음에는 이미 늦어버려서 늦은 것에 대해서 미안해. 이미 늦었죠. 이미. 그래서 늦은 것에 대해서 늦어서 미안해 할 때는 I'm sorry for being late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sorry to 동사 원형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유감을 나타낼 때 뭐뭐에서 유감을 나타낼 때 뭐뭐에서 슬프다, 뭐뭐에서 I'm sorry to hear that 이런 말이에요. 그 말 들어서 유감이야 슬프다. I'm sorry to hear that 그 말 들어서 유감이야 할 때 유감을 나타낼 때 하고 미래 일에 대해서 미리 사과할 때 I'm sorry to를 씁니다. 아, 여러분, 내가 내일은 수업을 빼먹을 것 같아요. 그럴 때 I'm sorry to tell you 이렇게 I'm sorry to tell you I will skip classes tomorrow 이런 식으로 I'm sorry to tell you, sorry to 다음에 미래에 뭐 할 것을 미안해 할 때 유감스럽지만 이렇게. 그래서 I'm sorry to say, I'm sorry to say 또는 I'm sorry to tell you that your flight will be delayed. 당신들이 타는 항공편이 연착될 거다, 지연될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게 되어서 유감입니다. 미래를 유감을 표현할 때 I'm sorry to를 씁니다. 미래를. 여기 I'm sorry to 유감을 할 때는 쓰는데 미래의 일에 대해서 미리 사과할 때 I'm sorry to say 말씀드리게 대해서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항공편은 연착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I'm sorry to 다음에 이전의 행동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언제 그러냐? To 다음에 have pp가 왔을 때만 그래요. Have pp가. 그래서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so long. 당신을 오랫동안, 그토록 오랫동안 해도 돼. 그토록 없어도 되고 오랫동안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미안한 것보다 기다리게 한 것이 먼저죠. 그때 to have kept, to have pp 해도 되고 for having kept you 해도 됩니다. 기다리게 한 것이 먼저니까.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먼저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ing 쓰거나 to have pp를 써야지. 이렇게 to 원형으로 해가지고 먼저 일어난 거, 늦어서 미안해, 이거 쓸 수가 없다. 자, 결론. Be sorry for 다음에 ing가 오면 이전의 행동에 대해서 사과할 때 I'm sorry for being late. 늦어서 미안해. 한번 따라해 보세요. I'm sorry for being late. 여러분 어디 가서 지각하면 I'm sorry for being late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I'm sorry to hear that. That's too bad 하면 유감을 나타낼 때, 아, 그 말 들으니까 좀 안 됐다. 그거 안 됐다. That's too bad. 안 됐다. 안 됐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유감을 표현할 때. 그리고 I'm sorry to 다음에 have pp 왔어. 그러면 너를 오랫동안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미안한 것보다 오랫동안 기다리게 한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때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so long. 그때 so long 앞에 for를 써도 됩니다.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for so long. 그렇게. 그리고 I'm sorry for having kept you waiting for so long. For를 써도 됩니다. 일단 완료 부정사나 완료 동명사일 때는 둘 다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사과할 때 씁니다. 그런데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사과할 때는 I'm sorry to를 써야 됩니다. I'm sorry to. 유감을 나타낼 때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래의 일에 대해서 미리 사과할 때 뭐 하게 되어 미안해. 여러분의 항공편이 연착될 거라고 말씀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즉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그렇게 표현하죠. 여기 해석 어떻게 해놨어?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항공편은, 비행기는 그럼 좀 그래, 항공편은 지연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비행기를 항공편으로 바꿔야 되겠다 이거예요. 예, 비행기를 항공편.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항공편은 지연될 것입니다. 항공편으로 바꿔라. 예, flight니까. 자, 우리 이제 한번 따라해 주세요. I'm sorry for being late. 늦어서 미안해. I'm sorry to hear that. That's too bad. 안 됐다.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so long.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I'm sorry for having kept you waiting so long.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I'm sorry to say 또는 I'm sorry to tell you, I'm sorry to inform you that your flight will be delayed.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귀하의 여러분의 항공편이 지연될 것입니다. 마지막 회화. 늦어서 죄송합니다. I'm sorry for being late. I'm sorry for being late. 그 말을 들은 유감인데 I'm sorry to hear that. That's too bad. That's a pity. That's a shame. What a pity. What a shame. 아주 많아요. 이 말이 아주 많아요. 유감일 때. 너를 오래 기다리게 해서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so long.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for so long. I'm sorry for having kept you waiting for so long. 그렇게 말했습니다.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비행기는, 여러분의 항공편은 지연될 것입니다. I'm sorry to say, I'm sorry to tell you that your flight will be delayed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끝. 오늘 수업 여기서 끝. Let's stop here for today. See you again. Bye bye.